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형과 함께하는 라면 먹방 준비 되셨나요?
와, 신기하다. 아, 됐죠?
자, 그럼 이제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좀, 좀 더 잘 나오게 하자. 됐다. 된 것 같은데? 어, 야, 다 찾으면 어떻게 좀 빠져야지, 뒤로. 어, 됐어.
너 다 먹을 수 있어?
어. 다 먹으려니까 봤지.
음,
어, 진짜 나오네. 아, 이걸 좀 이렇게 기울여봐.
김치도.
됐어. 김치 뭐야, 빠져. 오케이. 됐어. 스탑. 됐어, 됐어.
김치, 김치도.
어우, 야, 오늘 김치 조진다. 에이. 야, 겁나 맛있어.
음. 할머니가 손수 만든 김치.
야, 여기다 진짜 들기름 넣, 넣으니까 맛이 오묘하게 맛있어.
들기름도 산 들기름인가요?
어. 아, 모르겠어요. 그냥 드세요.
저희 할머니가 집에서 들기름인데요.
아, 우리 들기름 할머니가 짠 거야?
응.
하긴 뭐 할머니가 뭐 사는 걸 못 봤어? 다 할머니가 만들고 하니까. 우왕, 김치 맛있겠다. 김치짱. 어, 뭐 이렇게 해서.
그리고 라면 다 먹으면, 음,
호, 호, 호,
사이다 드실 분.
여기 이 밥, 밥도 많이 말아 먹을 거야.
룰루랄라.
라면 다 먹었는데, 라면 다 먹었어요. 안 보이시네? 일단 밥을 말게요.
아, 얼굴 가리지 마, 이 새끼야.
밥을 이렇게 말아서 드시면 됩니다.
맛있죠.
맛있죠? 밥도 맛있는 김치와 함께.
이거 오동통 라면이잖아. 여기다가 진짜 들기름 넣어서 먹어봐. 겁나 맛있어, 나중에.
추천 강조해드릴게요. 음, 오동통 먹으려면은 들기름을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
아.
정도권 넣어야 된다.
따봉!
정도권, 정도권.
따봉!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laughs> 이거나 먹어!
<laughs> 이렇게 김치도 같이.
겁나 맛있다.
이렇게 많아?
뭐가?
이렇게 많아?
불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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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만이냐고.
아니요. 맛있게는 먹어요. 김치도 드세요.
맛있어. 음.
왜?
음,
정말?
음.
김치도 함께.
야, 김치 흘리잖아, 국물.
아, 이따 어차피 닦을 거야, 상.
니가 닦아, 그러면.
당연하지. 얼렁텅텅 밥을 전 더 말겠습니다. 응, 밥.
나 얼굴 가리지 말라 했지.
너 어디 이렇게 할까?
응. 야, 줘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이렇게 해도 되잖아.
응. 아, 나 이제 국물이 없네. 괜찮아? 형이 밥,
형은 애초에 국물이 없었어. 이제 형 거 밥, 밥, 밥 좀 말아야겠다.
밥 많이 말 거야?
잠깐만. 니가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어. 그래, 어, 그렇게, 그렇게 찍고 있어봐. 자. 아, 이 밥 더 언제, 어, 어떻게 다 먹어, 이거?
다 먹어봐. 형 먹을 수 있어.
어.
오, 화끈하게 말았습니다. 화끈하게. 다 말았어요. 화끈하게 다 말았습니다. 밥을. 예, 보기 좀 흉하긴 하겠지만.
음.
엄마.
자, 다 말았어.
많은 밥은 또 이 김치와 함께 먹는 되는데요.
아.
저희 집 김치가 또 이렇게 맛있죠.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짱, 맛있짱. 음.
음. 제가 추천 강조해드리는 라면은 일단 오동통인데
너 왜 오동통이 오동통인 줄 알아?
면이 뚱뚱해서?
맞아.
음, 그리고 자, 제가 형, 형님, 음, 오동통 라면에 무엇을 넣으면 맛있죠?
응? 오동통 라면에는 일단 들기름이나 참기름 넣으면 진짜 맛있어.
들기름이 맛있나요? 참기름이 맛있나요? 둘 다 다른 거잖아요.
전 둘 다 좋아해요.
음, 일단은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라면은 나 오동통인데 어떤 라면이든 끓이고 물을 끓이면서 이제 면을 넣으면 처음엔 다시마, 다시다, 다시 다시마 아니야?
다시다.
다시다야?
응.
다시다는 그
다시마예요, 여러분. 죄송해요. 넌 이거 찍고 나한테 청소 준비해.
<clears throat> 일단 라면을 끓이면서 스팸 아니면 참치를 기름채 드세요. 스팸은 숟가락채 이렇게 맞죠?
아, 아, 배 아파. 아, 허리 아파. 어?
맞죠?
네.
숟가락채 이렇게 이렇게 숟가락채 드시고 입이 작다.
네. 빠밤,
그럼 작게 작게
빠밤, 빰, 빰, 빠바밤, 빰.
라면도 권
재훈아, 미안해. 권. 어, 맥기, 여섯 파리, 여섯 파리.
김치도 함께. 형 우리 근데 십 분 넘으면 안 돼. 빨리 해야 돼.
팔 분이야, 어차피.
빨리 할게요.
십 분 넘으면 왜?
지루하시잖아 보시기.
아.
원래 오 분 정도 지루하신데. 왜냐면은 왜 이렇게 배부르지? <laughs> 졸라 배불러.
난 먹은 거 같지가 않아.
형은?
나, 응.
아직? 그럼 이거 혼자 다 먹어?
응. 물어서 모자라.
지금 형이 몇 개 먹었냐면 저희가 라면을 다섯 개 끓였는데 이 형 혼자 네 개 먹었어요.
근데 진짜 배가 찬 거 같지가 않아.
저 하나 먹고. 그리고 여기에 밥을 이렇게 좀 말아먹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 라면을 아예 입에 대지 않으니까 이틀, 이틀 먹은 거죠.
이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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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틀.
근데 여자들도 먹방 하는 사람 있더라.
많이 먹죠. 근데 그만큼 살이 안 쪄요.
응.
그 왜냐면 그만큼 뭐라 해야 되지?
아, 근데 나는 진짜 범프리카가 그렇게 좋아.
한 뚝배기 하실래? 예? 다 먹었지롱. 안 뽕. 또 김치. 이건 많이 짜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먹어도 상관없어요. 면처럼 먹기. 김치 면처럼 먹기.
자, 난 이제 식후땡을 하러. 일단 김치 하나만 먹고.
<laughs>
챔피언. 음. 이제 꺼?
바이바이!